무슨 이름?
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딱TV의 카딱입니다.
많아.
오늘의 할 게임은
그래 아까
너무 작은데?
지렁이키우기! 와와와와와와.
<laughs>
근데 이거 제가 이거 방송 안 할 때 좀 해봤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 스킨으로 해봤어요. 근데 잘 돼서 한번 막 돌아다녀서 막 애들을 먹었더니 제가 죽었어요.
들어가 볼까? 이걸로 여기가 바로 전설로만 내려오던 우리 새하얀 두부 두부세상. 우리가 아까 그 두부 설명서를 봤는 게 여기는 그냥 널려있어.
올롤롤롤롤롤롤롤.
뭐 하는 거야?
이건 바로 파다. 보다 앞으로 어떻게 줘?
어? 저 뭔가 오!
와! 와!
여기 땅에도
오!
이거 뭘까요? 두부예요.
아, 그렇군요.
저기 뭔가 있다. 절로 가자. 나 두부나무다.
어? 아, 뭐야 저게?
아, 우와. 이거 파래가지고 이거 뭔지 모르겠어. 땅인지 두부인지.
맞아, 맞아. 와, 이거 파다, 파.
파가 맞지?
어. 왠지 팥송 생각나. 빠빠빠라비. <laughs>
이거 알아? 가사 뭔지?
가사 봐야지 알아.
알아 돼?
옛날에 몇 번 불렀었어.
아니요?
이거 완전 못 불러. 어? 뭐야, 뭐 하는 거야?
아! 아, 야! 야, 이거 내가 죽인 거야! 아, 내가 죽인 건데.
그래, 파들링.
에이, 안 해. 다른 게임 할래. 다른 게임 해야지. 아까, 그거 뭐지? 지렁이 키우기는 가짜였고,
됐어요?
아, 네.
진짜로 할 게임은 갓 오브 하이스쿨입니다.
됐어요? 이상하다. 마음에 안 든다.
업데이트?
그러면은 이 레버를 당길 겁니다.
그리고 이 동영상 보면 알 거예요.
자, 그럼 부르세요.
따라따따라리리리리. 딴딴.
마음속에 피어난 소원이 바람 가득 밀려와 잠들어 있던 나를 깨운다.
아, 왜 쫓겼어?
여기가 바로 전설로만 내려오던 두부 세상인가? 네네네.
뭐 까먹은 분들이 있어서 있을 것 같아서 다시.
마음속에 피어난 소원이 바람 가득 밀려와 잠들어 있던 나를 깨운다.
강오브하히스쿨.
어두운 시간에 갇혀 잃어버렸던 기억이 조금씩 떨리는 손끝 사이로 스치듯 흘러간다.
아, 저 얘 손에 넣었어.
거울 속 비춰지는 내 모습 더는 중요치 않아.
전 얘 있어요.
다시 오지 않을 이 순간을 절대 놓지 않을 거야.
나 얘랑 얘 있지? 얘 있어요.
끝없는 내 구름 아래 사라진 희망의 끝 붙잡고 Fly too high, fly too high.
근데 이거 노래가 좋죠? 근데 이거
날아보는 거야. 결코 이루지 못할 꿈을 향해 멈추지 마. 달려가. 외치는 내 목소리가 하늘에 닿을 때까지. 가끔은 넘어지고 되돌릴 수 없다 해도 포기할 수 없는 소중한 널 지켜낼 거야. 가끔은 넘어지고 되돌릴 수 없다 해도 포기할 수 없는 소중한 널 지켜낼 거야.
끝! 근데 전 도영이가 아닙니다. 전 카딱이에요. 근데 전 영웅이 좀 많아요. 노래가 좋죠. 근데 좀 시끄러워서. 응? 이상하다. 아. 응? 응, 응, 응.
저 그냥 닉네임을 카이트 드래곤이라고 지었어요. 그냥 카딱인데 저 그냥 닉네임을 그냥 이거 카이트 드래곤으로 했어요. 근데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저번에 제가 이거 설치했었어요. 우정 뽑기? 어? 응? 야! 무료 뽑기를, 아, 우정 뽑기. 뭐지? 또 안 하겠지? 오! 으짜! 강오브하히스쿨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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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턴 보스? 와우! 오, 예! 오, 예!
전투 시작. 근데 얘 뭐가 달라진 것 같다? 아니겠지? 아니겠지? 그거 뭐야?
준비 완료.
나이 없었는데? 뭐야?
월광 펌펌 조심.